자, 괴물의 도전장을 내민 박지호. 과연 승자는? 자, 당대 최강이었던 괴물테란 최연성. 이게 다섯입니다. 여기는 아카디아라는, 아카디아라는 사 인용 맵이에요. 그리고 한시가 박지호예요. 자, 박지호는 괴물테란 최연성이 당대 최고의 테란이었던 것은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때는 박지호도 자신감이 하늘을 찌를 시기라, 특히나 테란전에 대한 자신감만큼은 어느 프로토스한테도 지지 않는 시기였을 거예요. 예, 물량이 굉장히 자신 있는 선수고 물량으로 테란 다 때려잡았던 그런 또 선수였기 때문에 아마 괴물테란 최연성이랑 맞붙고 싶어 했었을 거예요. 근데 맞붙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연성. 뭐 최연성 전에 이윤열이 있었고, 이윤열이 당대, 아까 최연성이 당대 최강이었을 때도 물론 이윤열이 있었지만 어쨌든 말도 안 되는 진짜 그 압도적인 물량을 뽑아내는 선수. 그래서 괴물테란이란 별명이 붙지 않았습니까? 그 전에 앞마당 먹은 이윤열이 있기는 하지만, 자, 최연성도 굉장히 불가사의하게끔 병력이 많이 나오는, 그리고 본인이 경기를 잡을 때는 보통 압도적으로 상대방을 압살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자, 다섯 시 최연성이 한 시 쪽으로 보냅니다. 저는 아까 전에 게임을 했고요. 예, 그리고 잠깐 리플 보고 있어요. 박지호도 어떻게 보면 참 성적을 못 냈던 선수는 아닌데 본선도 많이 올라오고 결승, 그러니까 우승을 한 번만 했었으면 박지호도 탄력을 좀 많이 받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재능이 있었던 선수라 경기력 참 좋았던 선수고 본선에 이렇게 올라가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좋은 폼을 보였던 선수기는 한데 박지호가 아마 나이가 그렇게 어리진 않을 거예요. 아 근데 뭐 그걸로 따지면은 뭐 최연성도 어리진 않으니까. 자, 일단 먼저 최연성이 이제 정찰을 했고 팩토리 올라가죠.
최연성은 뭔가 그 진짜 컨트롤에 참 극강인 선수는 아니거든요. 어, 약간 요, 임요환, 요환이 형처럼 컨트롤에 막 목숨 거는 그런 타입도 아니기는 한데, 일단 상대의 체제를 딱 보고 뭔가 그러니까 거기에서 맞춰가는 플레이가 좀 일, 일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프로게이머가 사실 맞춤 대응을 잘하면 잘할수록 승률은 올라가는 거거든요. 우승을 많이 하게 되는 거고. 어, 어쨌든 내가 하는 상대, 내가 그 상대하는 선수도 그 프로게이머도 뭔가 특정한 빌드를 준비해 왔을 거고, 특정한 빌드에 따라서 어떤 식의 맞춤이 됐든 맞춤만 쓸 수 있으면 지는 확률보다는 이기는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 맞춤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어야 되겠죠. 상대의 빌드도 알고 있어야 되고 내 빌드도 알고 있어야 되고. 자, 근데 two gate observer 올라가는 박지호. 굉장히 진짜 굉장히 정석적인, 아주 초창기 때 이 빌드는 어, 이제 지오의 이지훈 선수가 좀 즐겨 썼던 빌드이긴 해요. 테란 상대로. 야, 이게 심시티가 진짜 예술입니다. 예. 보통 막 이쪽 라인을 막기도 하고 이쪽 라인을 막기도 하죠. vulture를 못 들어오게 하려고. 자, pylon 여기 하나 지은 것도 오른쪽 라인에 건물 세 개를 딱 짓고 게이트 두 개를 짓기 위해서 엄청난 연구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심시티입니다. 이쪽에 구멍이 있으면 vulture가 벽 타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견제할 수 있는데 구멍을 아예 다 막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최연성은 일단 marine vulture 나오고 있고요. 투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투팩이 그렇게 강력한 빌드는 아니거든요. 근데 심지어 이게 사실 옛날에도 엄청나게 막 각광받는 모든 테란들이 쓰는 그런 빌드는 아니었어요. 한 번씩 심리전 하면서 어쩌다가 한 번씩 그런 쓰는, 어쩌다가 한 번씩 쓰는 그런 빌드긴 한데, 이때는 원래 에스케이 그 테란들이 에프디라고 해서 이제 마린 많이 뽑고 어, 원땡에 마인 박으면서 하는 플레이를 즐겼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심리전을 좀 쓴 것 같아요. 근데 박지호가 옵드라를 했기 때문에 완전히 맞춤이 된 거거든요. 이제 삼 vulture 중에 두, 이 vulture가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잡히고 vulture 하나가 빨피로 지금 나왔단 말이야. 그럼 상당히 지금 유리하게 경기를 끌고 있는 거예요, 박지호가. 빌드는 먹고 들어갔단 말이에요. 노탱크에 vulture 뽑으면서 vulture로 좀 파고 들어서 이득 보려고 그랬는데 그 전술이 완전 숲으로 돌아갔죠. 그리고 옵저버로 보면서 마인 제거해주고, 자, 이러고 리버까지 리버까지 입구 막아주고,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확실히 갖고 있는 선수예요, 박지호. 자, 지금까지 분위기는 테란보다 최연성보다 박지호가 좀 좋은 분위기거든요. 자, 그리고 이어지는 투탱 계속 찍는 플레이.
이게 vulture가 이렇게 막히면 테란이 그냥 자연스럽게 압박을 받거든요. 왜냐하면 그 다음에 할 게 없거든. 그 다음에 할 게 없고 상대가 뭐 다크가 될지 리버가 될지 모를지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압박을 받는 쪽이 테란인데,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보면은 최연성도 그냥 주도권을 계속 내주면서 아무것도 못하게 될 수 있으니까 약간 병력이 좀 전진해서 좀 왔다 갔다 해주는, 어, 지금 이거는 이제 뭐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본진에만 있으면 또 망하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셔틀이 숨어 있어요. 자, 요거를 눈치를 챈 것 같아요. 감이 상당히 좋아요. 이게 지금 벽 타고 왔으면 안 보이는 건데. 자, 토스도 앞마당이 좀 늦는다라는 것을 아니까 본진에 들어와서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스캔을 뿌렸어, 스캔. 자, 그러니까 최연성이 좀 맞춰가는 플레이 되게 잘해, 잘하는 선수라 그랬잖아요. 스캔 딱 뿌렸을 때 다크가 아니고 뭔가 dragoon 리버의 체제, 그럼 거기에 또 맞춤 대응 이런 걸 잘합니다. 지금 또 본진 플레이이기 때문에 과하게 지금 수비를 못하는 실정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최연성이랑도 많이 붙었을 때 어떤 거를 많이 느끼냐면, 리버로 견제하는 것을 그냥 뭔가 그 터렛을 완전히 그 둘러서 막기보다는 물량으로 좀 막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리버가 그냥 막히면은 그 다음 역러시를 막기 되게 어려워지는 그런 플레이를 좀 하거든요. 근데 임요환 선수 같은 경우는 약간 터렛을 둘러서 아예 셔틀을 못 들어오게 하는 그런 반면에 최연성은 그냥 리버를 그냥 올 테면 와라, 내리는 거 그냥 물량으로 막을게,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골리앗 나오고, 그리고 스캔이 있으니까 뭐 다크는 아니지만 혹여나 다크가 있어도, 근데 신기하게도 이렇게 터렛이 없을 때 다크 가도 스캔으로 버티면서 터렛이 완성이 돼요, 이 선수는. 근데 지금 물론 뭐 다크는 아니에요. 이것도 이제 결국 물량으로 다 막아내고 있죠. 자, 여기서 리버 하나 내렸는데 일꾼을 많이 잡진 않아서 두 개, 두세 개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약간 요런 식으로 리버를 막아요. 이게 굉장히 독특하, 독특하게 막는 거거든. 야, 이게 터집니다. 그러니까 되게 이 선수는 저는 항상 보면서 신기한 게, 그러니까 컨트롤에 되게 신경 쓰는 선수는 아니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런 되게 중요한 순간에는 이런 세밀한 컨트롤을 좀 잘해줘요. 어, 물량을 되게 많이 뽑았을 때는, 제가 경기했을 때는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어택땅 찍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필요한 순간에는 컨트롤 해주는 게 좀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박지호가 리버 컨트롤 못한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좀 오바고요. 이때에 이제 본선 올라왔던 선수들은 어떤 플레이를 못하게 되면은 예선 자체를 뚫 수가 없어요. 다 잘해야지 예선을 뚫어요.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본선 올라온 선수들은 그냥 세계에서 스타를 제일 잘하는 선수들이거든요.
자, 이제 치고 나가요. 자, 지금도 봐봐. 리버를 막 터렛을 도배하면서 막은 게 아니라 그냥 병력으로 막아버리니까 역러시를 막는데 부담이 되죠, 토스가. 그 리버가 또 살아서 왔으면 모르겠는데. 그리고 골리앗으로 리버가 파고들지 못하게 셔틀 견제를 상당히 잘해줍니다, 이럴 때는. 이게 토스가 이런 그림이 나오면 안 되는데, 근데 저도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졌거든요. 그러니까 리버로 시간을 벌어야 되는데 시간을 못 벌어, 많이. 자, 이것도 셔틀을 또 잡아줍니다. 그러다 보니 사실 지금 이 시간대는 오히려 테란이 안쪽으로 자신의 기지 쪽으로 들어가고 뭐 셔틀이 견제 다니면서 주도권을 토스가 잡아야 되는데, 아까 전에 여섯 시 라인 쪽에서 리버탄 셔틀이 잡히면서 반전이 됐어요, 분위기가. 자, 다크가 하나 나오면서 오 게이트 돌려주고 있는 박지호. 그리고 앞마당 뒤늦게 또 돌려주고 있는 최연성이고요. 자, 다크가 하나 나왔어요. 자, 스캔은 아까 달려있기는 했는데 반응하는지 한번 보죠. 탱크 하나 잡고. 자, 여기서 마인도 박았는데요. 지금 스캔이 없었던 것 같아요. 자, 마인 끌고 오면서, 자, 끌고 오면서 요거 하나 마인 더 있는데 끌고 오나, 끌고 오면서 터졌어요. 탱크 두 대에 vulture 네 대 정도 잡으면서 한번 딱 싸먹으려고 합니다. 자, 박지호도 물량은 굉장히 잘 뽑는 선수라서 자, 요런 거 손쉽게 당하지 않죠. 근데 기분은 나쁠 거예요. 지금 자기가 이런 러시를 지금 당하면 안 되는 시기에서 이런 러시 지금 당해가지고 앞마당을 못 돌렸거든요. 박지호한테 기회가 옵니다. 이럴 때 셔틀 한 대와 리버 하나, 뭐 zealot 두 개 이렇게 있으면 더 이득을 챙길 수가 있는데, 되게 그러니까 최연성이랑 붙으면 약간 되게 아슬아슬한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한 십 초만 조금 더 빨리 뭐 가거나 한 오 초만 더 뭔가 빨리 준비돼서 압박을 해서 조금만 이득 보면 이길 것 같은데 그게 잘 안 돼요. 예, 그래서 뭐 당대 최강의 테란이다라는 타이틀을 얻었겠죠. 어떤 선수고 완벽한 선수는 절대 있을 수 없는데 어떤 상황에서 완벽한 플레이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 선수가 또 최연성이고 그래서 완벽할 수도 있다라는 평가를 하는 거거든요. 이 선수 자체가 처음부터 끝까지 실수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상황에 따른 대처를 상당히 유연하게 잘하는 거죠. 자, 요것도 vulture 두 개가 빠져나가죠. 요런 플레이도 쉬운 플레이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미네랄 멀티 먹으면서 물량에 집중하고 있는 박지호. 자, 그리고 최연성은 일단 앞마당만 딱 돌아가는 상황에서 팩토리 네 개, 그리고 starport. 자, 아카디아는 세 시와 아홉 시가 선맵이에요.
자, 셔틀로 살짝 이득을 봐보려고 하는데 골리앗이 많지는 않지만 이 진짜 별로 없는 골리앗으로 좀 뭐랄까 깔끔하게 방어를 항상 합니다. 어, 이번에는 다크, 야, 마인 대박이 터졌어요. 마인 대박, 리버까지. 자, one dark one reaver one zealot 엄청 대박을 터뜨리죠. 자, 이 정도면 거의 뭐 초대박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일꾼까지, 아니 일꾼도 많이 잡고 vulture도 많이 잡았어요. 아, 그리고 한번 본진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근데 최연성도 참 침착한 게 탱크를 너무 급해가지고 또 이쪽으로 빼면은 앞마당까지 날아가면서 경기를 그르칠 뻔했는데 피해를 뭐 받더라도 탱크는 안 오고 vulture 골리앗만 와서 이걸 또 막아냅니다. 그리고 원래 이런 식으로 일꾼이 한, 한 부대 이상 좀 죽게 되면은 거기서 사실 힘이 좀 쫙 빠지거든요. 테란이. 물량이 좀 안 나오는 현상을 겪는데, 아, 최연성은 또 그렇진 않아요. 예를 들어 자기가 물량이 좀 부족하다고 하면 멀티를 빠르게 잘 먹고 방어를 잘해줍니다. 더 이상 피해를 받지 않게끔. 그리고 인구수도 지금 이십, 이십오 이상은 차이가 나고, 박지호가 좀 전에 본진 드랍 성공적으로 이끌어내면서 좀 많이 괜찮게 경기를 좀 끌어가고 있죠. 그리고 templar archive까지 올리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양상을 보면 사실 야, 박지호? 최연성한테 그렇게 밀리는 느낌은 안 들어요. 예, 뭐 마-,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그만큼 박지호가 테란전에 대한 자신감이 진짜 넘쳤던 프로토스 중에 하나거든요. 원래 최연성이 누군가를 뭐 이길 때는 좀 압도적으로 이기는 그런 맛이 좀 있는 그런 선수인데, 지금까지는 사실 충분히 박지호도 할만한 분위기를 연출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연성의 뭔가 그 단단한 막 지상군으로만 그냥 싸우는 그런 운영이 아니라 dropship 운영. 어떻게 보면 최연성한테도 생소한, 그러니까 최연성 그냥 막 이백 빨리 모아가지고 센터 싸움 그냥 시원하게 괴물처럼 해가지고 이겨버리는 그런 좀 스타일 느낌이 강한데, 자, 요런 플레이 보면은 그 맵에 대한 연구나 이런 것들이 팀 내에서 되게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에스케이도 뭐 대기업 명문구단으로서 본-, 분명히 본인 혼자서 맵을 다 이렇게 분석하고 하지는 않을 거예요. 많은 테란들이 맵 연구를 할 거란 말이에요. 셋시가 섬이다 보니까. 그리고 셋시와 이 그 담장을 넘어서면 토스의 그 미네랄 멀티까지는 견제가 되다 보니, 자, 병력 여섯 개로 지금 미네랄 멀티를 견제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캐리어 갑니다. 박지호. 캐리어가 테란이 시간을 좀 많이 주면은 한 네 대 정도만 모이면은 굉장히 강력한데, 이게 딱 찍혔을 때 요런 견제를 받거나 뭐 피해를 보면은 그때부터는 뒷심이 좀 약해지거든요. 열두 시를 먹은 거는 상당히 잘했어요, 박지호도. 근데 요 플레이만 요거 안 당했으면은 좀 더 좋아질 뻔 했거든요. 지금 테란이 이런, 요런, 그러니까 토스의 멀티 하나를 완전히 마비시키면서 자신의 멀티는 일찍 돌렸죠. 그러면서 팩토리 늘어나면서 물량이 엄청나게 뽑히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구수를 여기서 확 따라잡았어요. 아까 전에 인구수가 이십오에서 한 삼십까지 차이가 났었거든요. 여기서 확 따라붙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안 줘요. 그럼 캐리어를 봤다라는 거죠. 쭉 치고 나가면서, 자, 셔틀 스톰으로, 자, 박지호. 자, 요거는 쭉 무빙을 좀 당겨줘서 이득을 보면은 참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자, 뒤로 빠지면서 퉁퉁 때리면서 빠지는 컨트롤 최연성도 나쁘지가 않아요. 테란 입장에서는 사실상 위기를 맞을 뻔했습니다. 탱크만 있고 벌처가 없었기 때문에 침착하게 잘 견뎌내죠. 자, 옵저버 잡는 플레이. 방금 만약에 탱크 숫자를 좀 더 많이 줄여주고 캐리어를 모을 수 있는 시간을 벌었다면 지금보다 더 좋은 상황이 연출이 됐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좀 더 봐야 되죠. 캐리어가 두 대인데 두 대면은 강력한 숫자는 아니기 때문에, 예, 아머리가 테란이 없다면 모를까 이미 갖춰져 있거든요. 자, 인터셉터가 많이 없는 시점에서는 괜히 꺼내면 오히려 인터셉터가 골리앗한테 잡혀가지고 괜히 또 돈을 쓰게 돼요. 열두 시는 되게 잘 먹었고, 야, 이거 언제 왔죠? 이거 보지도 못했습니다. 이거 언제 왔어요? dropship. 신출귀몰한 dropship. 자, 요거 정말 기가 막히게 지금 잘 파고들기는 했는데, 자, 박지호의 반응도 지금 나쁘지가 않았어요. 그냥 정찰만 쭉 하고 빠집니다. 자, 그리고 세 시 쪽에 가스멀티를 먹고 있어요. 와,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저는 정말 신기한 게 지금 최연성의 에이피엠 부분 그렇게 빠르지가 않거든요. 손이 살짝 느리다라는 건데, 와, 이렇게 강력한 플레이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참 신기할 따름이에요. 지금 요즘 공방 유저들만 봐도 여러분들 다 에이피엠 삼백, 사백 됩니다. 지금 이백오십 안팎, 이백오십이 안 되고 있어. 박지호도 그렇고 경기가 그만큼 지금 힘들다라는 거예요. 손이 마비가 올 정도로. 자, 한번 치고 나가는데, 자, 박지호가 캐리어가 숫자가 아, 좀 부족하죠. 예, 캐리어를 뽑으면서 지상군을 덩달아 뽑지를 못해서 지상군도 규모가 좀 약합니다. 이게 박지호가 물량을 못 뽑은 건지 최연성이 물량을 잘 뽑은 건지 헷갈릴 정도로 뭐 둘 다겠죠. 어쨌든 최연성의 물량은 어마무시해요.
포지션 잡죠. 자, 스톰으로 지지면서 싸워야 될 텐데, 아, 물량 좀 어마어마합니다. 와, 박지호가 이번 경기를 정말 엄청나게 막 못했다 그런 느낌은 아닌데, 아까 중반까지만 해도 최연성이 압도하는 그런 사이즈는 아니었는데, 딱 지지 나오기 직전에 진짜 지지 딱 받아내기 직전 상황 보면 또 압살을 해버리는 그런 경기입니다. 어, 사실 진짜 뭐 되게 말도 안 되는 특이한 그런 빌드를 쓴 건 아니거든요. 본진 투패 가면서 vulture가 심지어 파고들지 못하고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렇게 후반까지 이끌어 갔는데 결국에 물량으로 압사, 압살을 해버리는 그런 플레이가 굉장히 돋보였어요. 근데 그 중심에는 이제 스캔으로 상대의 체제를 보고 그 체제에 완벽하게 내가 이길 수밖에 없는 스토리를 썼다라는 거. 이게 근데 최연성의 정말 큰 힘이 아닐까 싶어요. 예. 근데 그런 걸 잘하니까 어떤 선수가 됐든 본인이 좀 압도하면서 이기는 그런 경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대단한 선수예요. 예. 박지호는 사실 이런 경기도, 아, 송병구도 그렇고 최연성도 그렇고 이런 선수들을 한 번씩만 좀 이겨내는 모습을 보였으면 탄력을 좀 더 받았을 텐데, 아, 꺾이면서 이제 그런 약간 정말 이제 나중에 정말 어, 이를 많이 알리는, 그리고 이를, 이를 많이 알렸던 그런 선수들한테 무너지면서 좀 기가 많이 이제 죽는, 예, 그런 좀 안타까운 모습이 좀 나왔죠. 예. 그래도 박지호도 굉장히 좋은 프로토스 선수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